얍, 허인창이다. 어, 어, 아르바이트를 구했어. 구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아르바이트를 구했고, 어, 예, 오늘 아르바이트를 하고 왔어요. <laughs> 어, 아, 정말, 이, 아, 옛날에 안 해본 게 아닌데, 아르바이트를. 와, 세상의 모든 직장인들을 존경합니다. 아, 뭐, 그것도 그렇고, 어, 아, 물론 뭐, 적응이 되면, 뭐, 좀, 좀, 괜찮아지겠지. 괜찮아지겠지. 뭐, 그때까지 한번 잘 이겨내 봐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뭐, 이거 가지고 뭐. 와, 근데 내가 헬스장을 갔다가, 그래서 배가 고파가지고, 그 근처에 바로 이렇게 집에 오는 길에 장어덮밥을 파는 데가 있더라고. 그래서 거기를 들어갔어. 그때 오후 한 시인가? 그랬는데, 오, 사람이 없는 거야. <laughs> 한산해. 그리고 아주머니 두 분이 계시더라고. 그래서 거기도, 거기도, 어, 횟집이야. 횟집인데, 이 탕이 전문이더라고, 탕. 탕이 전문이고, 초밥을 이렇게 같이 줘. 같이 주는데, 아, 오늘 이해 좀 해주세요. 내가 지금 몸이 골았어. 와, 지금 뼈마디가 너무, <laughs> 너무. 그래서 갔는데, 그 배달의 민족 있잖아. 그것도 안 해. 그러니까, 아주머니 두 분이서 테이블도 몇 개 없고, 하고 계시더라고. 와, 여기 아르바이트면 꿀이겠다. 그래갖고, 그 회덮밥 맛있게 먹고, 아, 장어덮밥 맛있게 먹고, 계산하면서 그냥 물어봤어. 혹시 여기 아르바이트 구하지 않아요? 에? 어떻게 알았어? 이러는 거야. <laughs> 여기다. 나의 운명의, 운명의 아르바이트인가? 근데 이모부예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예. 그랬는데, 그 이모가 약간 내 인상을 잘 보셨나 봐. 아, 사장님이 내 인상을 잘 보셨나 봐. 아, 뭐 어때? 남자면 어때? 어, 요즘 사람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 어떻게 한번 나와 보실래요? 그랬어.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 오늘 나갔거든? 근데 거기는 다섯 시간짜리야. 그래서 아침 열 시에 나가서 세 시에 끝나는 건데 가벼운 마음으로 갔습니다. 갔는데 <laughs> 나 이러고 갔거든? 여기 이렇게 야, 이 추리닝에 이렇게 이렇게 추리닝에 양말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이러고 갔어. 이러고 이러고. 그래서 내가 들어가가지고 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어 왔어요 하면서 왔어요 하고 나를 딱 보면서 보는데 눈빛이 이렇게 한번 보더라고. 모자 쓰고. 아, 근데 이렇게 이 복장으로 좀 서빙하는 게 좀 간지 아니야? 근데 나름 되게 프라이드가 있으시더라고. 복장 그렇게 하고 오면 안 돼요 이러면서 그 단정하게 입고 오라고. 그래서 나 몇 년 만에 면바지를 꺼내 입게 생겼어. <laughs> 어쨌든 그래서 뭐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했는데 어, 거기가 바닥이 타일이야. 그리고 테이블이 밖에는 없고 다 방으로 돼 있어. 근데 방이, 방이 하나, 둘, 셋, 넷, 방이 여섯 개밖에 없어. 근데 계속 신발을 벗었다 신었다 해야 되잖아. 와, 씨. 진짜 무릎 나가는 줄 알았네. 아, 그 지금 여기가 되게 빡센 데가 아니거든? 진짜 편한 데거든? 와, 씨. 그리고 어제 내가 이제 막 아르바이트를 이제 시작하니까 뭔가 이렇게 되게 뭐 설레잖아. 뭔가 좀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럴까? 하여튼 되게 하여튼 신선해요. 저는 지금 이렇게 되게 모험을 하는 것 같고 설레는데, 그래서 이제 유튜브 같은 걸 찾아봤어. 이렇게 뭐 일하고 뭐 하는 거, 뭐 후기 같은 것도 좀 보고 나름 되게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다가 그 아오지 언니라는 유튜브를 봤어. 아오지 언니 본 사람 별로 없을 거야. 왜냐면 거기 조회수가 뭐 만, 만 몇천밖에 안 되더라고, 조회수가. 근데 아오지 언니가 왜 아오지 언니인 줄 알아? 탈북을 하셨는데 아오지에서 나고 자랐어. <laughs> 태어나기 전에 이미 부모님이 아오지 탄광으로 보내신 거야. 거기서 태어나서 자랐어. 야, 이거는 뭐 어디 가서 무슨 뭐 흙수저 뭐 자기 처지를 비관할 게 아니더라고.
그래서 거기서 나고 자라다가 아버지가 탈출하자고 해가지고 탈출을 했대. 탈출을 했는데 일단 북한은 첫 시도에 뭐 두만강을 건넜고, 그래서 중국에서 이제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거기서 이제 돈을 좀 모으고, 거기 또 이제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좀 계시나 봐. 그래서 도움을 받으면서 이제 한국을 오려고 뭐 부단히 노력을 하셨어. 막 근데 여러 번 잡히셨어. <laughs> 어 진짜 막 그거를 왜 영화로 안 만들지? 내가 영화사 대표면 그거부터 만들 거야. 그 넷플릭스 이런 데를 그거 시리즈로 만들어도 대박 날 것 같아. 그 실화를. 그 뭐 나르코스 이거 잽도 안 돼. 그 한 시간 좀 넘는 그 스토리를 쫙 들었는데 나르코스 잽도 안 돼. 뭐 잡히고 뭐 감옥에 들어갔다가 또 뭐 거기서 어떻게 어떻게 뭐 탈출하고, 그러고 중국에서 몇 년 동안 불법 체류로 돈을 모아갖고 또 배를 샀어요. 그래서 배를 타고 넘어오다가 그 배가 가라앉았어. 그 배가 가라앉아갖고 아 이제 죽는구나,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있는데 진짜 그 북한 고깃배가 발견을 해가지고 배가 진짜 가라앉기 직전에 구조가 돼서 제발 한국으로 보내달라고 그랬는데 다시 중국으로 와. 근데 중국으로 와갖고 공안한테 포위돼가지고 또 바로 잡혀요. 근데 거기서 또 어떻게 어떻게 또 탈출을 해가지고 미얀마로 가. 근데 미얀마에서 가족이 다 잡혔어. 부모님 두 명에 형제가 언니, 남동생 이렇게 세 명에다가 또 무슨 임산부까지 같이 이렇게 또 엮여가지고 그 사람까지 같이 탈출하다가 미얀마에서 잡혀. 미얀마에서 잡히는데 그 아오지 언니 그분만 도망친 거야. 아, 대박이지. 그래서 미얀마에서 그 한 나라, 미얀마가 얼마네? 미얀마가 우리나라보다 더 클 거야. 아마 우리나라가 되게 땅이 작은 축에 속하니까. 미얀마를 끝에서 끝을 혼자, 그것도 밤에만 초소들 막 군인들 지키고 있잖아. 뭐 잡히면은 끝이니까 미얀마에서 밤에만 산을 타고 태국까지 횡단을 했어. 혼자. 열여덟 살짜리 여자의 몸으로.
그냥 산에서 막 뭐 이렇게 막 먹고 겨울에 잎사귀 덮고 자고 숨어 있다가 그러다가 또 미얀마 어떤 사람들한테 구조가 돼요. 근데 거기 있는 중국 사람이 또 얘를 팔아 넘기려고 한 거야. 그래서 그거를 또 눈치를 챈 거야. 팔아 넘기려고 하는 걸 안 거야. 누가 이렇게 귀뜸을 해줘가지고. 그래갖고 거기 있는 무슨 도끼를 또 구해가지고 가방에다 숨겨가지고 가다가 그 어디 미얀마 고위층 어떤 친구를 만나가지고 친구의 도움으로 또 살아나고 그러고 태국까지 넘어가. 근데 태국은 이제 뭔가 미얀마나 중국은 약간 뭐라 그래? 사회주의? 공산주의? 뭐 약간 그런 좀 그런 데면 태국은 이제 좀 자본주의? 약간 그런 좀 발전된 약간 자유 국가잖아. 되게 무식하네, 나. 하여튼 뭐 체제에 대해서 약간 공부가 좀 덜 됐는데. 태국까지 가니까 태국에서는 안전하게 한국 대사관에서 도움을 줘서 거기서 이제 한국으로 보내줬대요. 그리고 태국에서 미얀마 대사관에 연락을 해가지고 잡혀있는 가족까지 구해내고. 근데 그게 끝이 아니야. 거기서 한국을 와서 열여덟 평짜리 조그만 아파트에 여섯 식구 여섯 명인가? 아, 동생이 두 명이구나. 여동생 한 명이랑 남동생 한 명이구나. 여섯 식구가 같이 살았대. 자기 방이 없어서 자기는 베란다에서 살았대. 안방 엄마 아빠 쓰고, 그 다른 방은 남동생 여동생 쓰고, 그리고 언니는 집 좁다고 나가서 이제 뭐 기숙사 뭐 그런 데서 일을 하셨겠지. 그렇게 살면서 칠 년 만에 이억을 모았대. 지금은 수십억대 자산가야. <laughs> 호주에 살아, 호주에. 어, 그걸 보고 내가 되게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 내 인생에 대해서. 나랑 아마 나이가 비슷할 거야. 정말 존경스러운 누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동생도, 남동생도 호주에서 되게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벌써 뭐 부동산을 모으셨더라고. 그래서 나도 어, 내 인생의 시간을 허투루 쓰면 안 되겠다. 뭔가 이렇게 되게 어? 새로운 마음으로 오늘 아르바이트를 갔어. 갔는데 와, 나 진짜 아, 너무 힘들어. 하지만 어, 포기하진 않을 거야. 내가 내가 진짜 끝까지 한다 이거 해서 이걸로 계획을 세웠어요. 저. 어, 못해도 삼 개월 이상은 할 거야. <laughs> 삼 년도 아니고. 하여튼 삼 개월 이상은 하고 내가 그 뒤에 조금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것들은 어, 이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지켜봐 주세요. 예.
그리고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어, 나름 내가 일을 하는 게 이 사장님이 마음에 드셨나 봐. 저녁 타임에도 나와줄 수 있니. <laughs> 그래서 아, 저녁은 제가 따로 하는 일이 <laughs> 있다고. 아, 물론 진짜 하는 일은 있으니까. 근데 이게 규칙적인 일은 아닌데 어쨌든 저녁, 뭐, 그 오후 저녁에는 제가 일이 있어서 안 되겠습니다. 그랬지. 와, 나 이거 저녁까지 하면 아, 병원비가 더 나올 것 같아. 아, 뭐 물론 뭐 적응을 하면은 편해지겠지. 근데 아, 내 사생활도 없어질 것 같고 내 신체 밸런스라든지 다 망가질 것 같아요. 아, 진짜 아오지 언니였으면은 무조건 감사합니다 하고 했겠지. 어쨌든 뭐 내가 할 수 있는 능력 안에서 내 시간을 최대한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지켜봐 주세요. 뭐 올해 뭐 여름쯤에는 제가 어떤 계획을 세웠는지 그 계획대로 진행이 될지 아니면은 계획에 차질이 생길지 삼 개월 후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 내가 어 만- 내가 오늘 이 일을 하면서 내가 되게 많은 사람들을 존경하게 됐다니까. 와, 되게 하여튼 긍정적인 것 같아요. 아주 잘했어. 하기를 잘했어. 예, 그렇습니다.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나는 집에 가서 좀 쉬어야 되겠어. 근데 집에 가면 또 뻗으니까 여기서 좀 이것저것 뭐 작은 일들 좀 보다가 그렇습니다. 예. 지금까지 허인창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